자, <clears throat> 복소수 복습 해볼게. 일단 수의 체계부터 다시 알아보자. 일단은 정수가 있지, 정수. 정수에는 일단은 양의 정수. 오씨. 양의 정수, 즉 자연수가 있지. 자연수가 있고, 그 다음에 0이란 게 있고, 그 다음에 음의 정수가 있지. 정수는 그냥 딱딱 나눠 떨어지는 거, 막 마이너스 1, 1, 3 이런 거지. 그 다음에 뭐가 있다? 유리수가 있다. 그리고 유리수는 뭐다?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건데 정수도 분수로 표현할 수 있긴 하지. 근데 뭐야? 또 뭐가 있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다. 예를 들어서 3분의 2, 뭐 5분의 4 이런 거. 정수는 아니지만 유리수긴 한 거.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가 있다? 무리수가 있다. 무리수. 무리수에는 뭐가 있다? 뭐 자연상수 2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파이가 있을 거고, 뭐 또 있겠지. 무리수. 아, 루트도 무리수지. 루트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걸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우리가 뭐라 부른다? 실수라고 부르고, 여기서 또 나타나는 게 뭐다? 허수가 있지. 실제로 없는 수, 뭐 i가 있을 거고, 이 두 개를 합쳐서 뭐라고 한다? 복소수라고 한다. 복소수. 더 큰 수의 체계인 거지. 복소수라고 한다. 자, 다음에 제곱근에 대해서 간단히 했지만 좀 더 깊게 들어가 보자. 4를 제곱해서 4가 되는 수는 뭐야? 2지. 그리고 제곱해서 9가 되는 수는 뭐야? 3이지. 그럼 제곱해서 5가 되는 수는 뭐야? 딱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기호를 어떤 이런 필요에 의해서 이 제곱해서 5가 되는 수를 우리가 만들어주고 싶은 거잖아. 그러니까 어떤 기호를 빌려가지고 기호를 만들어가지고 루트 5란 걸 만들어가지고 제곱해서 5가 되는 수라고 정의를 내렸다라는 거지. 그래서 제곱근의 정의는 x제곱 equal a일 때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한다. 뿌리근. 그러니까 a를, 그러니까 제곱해서 a가 되는 수를 x라고 한다는 거지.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한다. 따라서 루트 a의 정의는 제곱해서 a가 되는 수 중에 양수인 거지.
수인 거고 곧 제곱근 a라고 부를 수가 있는 거지. 이 제곱근 말이 여기 뭐 루트를 탄 거라고 생각하면 되지. 따라서 제곱근 4라는 것은 그냥 루트 4를 말하는 거고, 4의 제곱근을 구하여라 한다면 제곱해서 4가 되는 수, 즉 이런 2차 방정식을 풀어야 된다는 거지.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제곱근의 성질은 일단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여기 달라져. 루트 안에 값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따라서 우리는 얘가 나올 때 절대값 a라고 나오는 거고, 루트 a의 정의는 제곱해서 6이 되는 수 중에서도 양수에 해당하는 게 바로 루트 6의 정의라는 거고, 이제 허수에 대해서 알아보자. 그럼 뭐 루트 마이너스 5의 정의는 뭘까? 제곱해서 마이너스 5가 되는 수인 거지. 근데 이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왜냐면 제곱을 했는데 어떻게 음수가 나와. 그러니까 이런 수를 우리가 가상의 수, 허수라고 부르는 거지. 근데 얘를 곱꼴로 나타내면 루트 5 루트 마이너스 1인 거고, 얘는 루트 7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인 거고, 얘는 루트 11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인 거고, 얘는 그러니까 따라서 공통적인 게 그냥 일반적인 무리수 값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1을 했더니 허수가 됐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 얘를, 이 루트 마이너스 1을 뭐라고 부른다? 허수분 i, 허수, 그냥 i라고 부른다. 허수 i 라고 부른다는 거지. 얘가 있음으로써 얘가 허수가 되는 거니까 얘를 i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렸다 라는 거고, 음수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자. 자, 예를 들어서 a가 음수고 b도 음수라면 우리가 방금 한 것처럼 이 i를 빼낼 수가 있잖아. 이런 식으로 i i. 그러면 얘를 따로따로 계산하면 루트 ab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ab가 되지. 그럼 얘도 분자는 양수고 분모는 음수야. 얘도 똑같이 음수인 쪽에서 i를 빼주면 이렇게 되고, 근데 얘를 분모에 문자가 있으면 우리가 분모의 유리화를 하는 것처럼 없애주고 싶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i를 둘 다 곱해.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b분의 얘는 루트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곱하면 루트 마이너스 a가 되고, 따라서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가 바로 정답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복소수의 형태와 켤레 복소수에 대해서 알아보자. 모든 복소수는 a 플러스 bi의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어. 이때 a를 실수 부분이라고 하고 이 b, 그러니까 이 i 앞에 있는 i의 계수 b를 우리가 허수 부분이라고 하는데, 이 한 복소수에 대해서 이렇게 나타낸 복소수에 대해서 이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 복소수가 바로 우리가 켤레 복소수인 거지. 예를 들어서 2 마이너스 i라고 한다면 얘의 켤레 복소수는 이 허수 부분 마이너스 1이지. 이 마이너스 1의 부호를 바꾼 복소수니까 2 플러스 i가 되는 거고, 이게 이렇게 상대적으로 켤레 복소수라는 것을 알면 되는 거지. 자, 이제 복소수의 연산에 대해서 알아보자. 복소수 똑같아. 그러니까 동형 처리해주는 느낌으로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계산을 한다 라는 거고, 이제 i의 순환에 대해서 알아보자. i의 1제곱은 i지, i제곱은 마이너스 1이지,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지, i의 4제곱은 1이지, 그럼 i의 5제곱은 i지. 이런 식으로 순환이 된다고, 이 4개의 단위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의 아니 i의 2025 제곱을 구하고 싶다, 2005, 2025 제곱을 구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뭐 i는 4마다 순환을 돌기 때문에 이 2025를 4로 나눈 나머지를 알면 4, 5, 20, 4, 25니까 4, 6에 24니까 1이 남잖아. 그러니까 딱 여기 끝나고 1로 들어간 거니까 얘는 i랑 값이 똑같을 수밖에 없다. 이게 바로 i의 순환을 이용한 계산 이거. 여기까지가 복소수였다.